자, 지금 인터링크 네트워크 재단이 추구하는 미래 방향성이 뭐냐? 암호화폐 투자에서는요, 단순히 코인을 쥐고 있거나 이 패시브 지갑에서만 그냥 반복하는 식으로 빠른 시장 변화를 결코 잡을 수 없다는 아주 현실적인 문제를 이 인터링크 네트워크 재단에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웹쓰리 지갑과 그리고 글로벌 유저들은 기존 지갑들의 복잡한 쓰임새, 그리고 자산 분산이나 이 토큰, 그리고 이 상품까지 포함한 이 on-chain 서비스 간의 또 이동 어려움 때문에 한 곳에서 자동으로 연구하고 성장 관리가 되는 올인원 플랫폼을 지금 원해 왔었습니다. 자, 인터링크 팀 같은 경우에는 액티브 포트폴리오 관리가 시장에서 진짜 승부수라는 점을 이 파악하고 있다는 건데, 자, 그럼 액티브 운용의 장점이 뭐냐? 자, 불장과 하락장 모두에서 매매 타이밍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불호황기에서 주기별로 노출을 rebalancing 할 수 있습니다. 살아있는 자산이 배분되고 자동화된 기회 포착이 가능해진다는 거죠. 자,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? 최신 에이아이 챗봇 기반으로 트레이딩 전략과 위험 신호 그리고 투자 정보까지 이 전문가급 툴을 바로 내 손 안에서 쓸 수 있도록 이 구성을 하고 있다는 거죠. 간략하게 얘기하면 이제는 시장에 그냥 물려있지 말고 올바른 시점에 포트폴리오 그리고 필요할 때 바로 터치해서 바꾸는 smart crypto life가 인터링크 플랫폼에서 현실화가 된다는 겁니다. 인터링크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높은 이 코인 시장 속에서 실전 투자자의 생존과 수익 그리고 웹쓰리 대중화를 동시에 실현을 해주는 최첨단 액티브 포트폴리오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스마트하게 관리를 받을 수 있고 에이아이와 데이터로 실전 알파까지 다 잡아가는 올인원 관리 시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직 채굴 전이신 분들은 이 인터링크 네트워크 채굴 하시는 거 저는 정말 베스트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인터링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전통금융을 완전하게 대체할 수 있는 이 슈퍼 앱이라는 아주 대담하고 그만큼 현실성도 빠르게 높아지는 비전을 실현 중인데요. 자, 이 중요한 건 뭐냐? 기존의 은행이나 이 카드 그리고 해외 송금 서비스, 자, 이런 부분들은 다 비효율적이고 구시대적이라는 거죠. 투자와 결제 그리고 자산 관리까지 몇 개 앱을 따로 써야 했던 이 불편함을 오직 하나의 올인원 어플에서 글로벌 결제가 가능하고 뭐 암호화폐 거래 그리고 나스닥까지 거래가 가능합니다. 자, 이렇게 한 번에 관리할 수 있게끔 바꿔나간다는 거고요. 특히 진짜 중요한 게 여러분들, 자, 파이코인 채굴하시는 분들 이 파이스토어 아시죠? 자, 인터링크 또한 지금 만 개 이상의 글로벌 결제 지점과 휴먼 네트워크, 그러니까 생체 인식 인증까지 사용자 노드로 인증을 받았고요.
국경과 수수료 그리고 기존 금융의 모든 장벽을 인터링크에서 깨부수고 있다는 겁니다. 누구나 쓸 수 있는 진짜 글로벌 화폐로 키우겠다는 거고, 인터링크 지갑까지 결합해서 모든 결제가 가능한데 여기서 이 큐알코드와 미국 주식 매매까지도 단일 인증, 단일 지갑으로 정말 간편한 올인원 플랫폼이 만들어졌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게 어떤 특장점이 있냐? 자, 첫 번째, 지인에게 송금을 통해서 실시간 거래가 가능하다는 거고요. 자, 두 번째, 쇼핑, 그리고 각종 소셜이나 게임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아까 말씀드렸죠. 내 얼굴 생체 인증 정보로 이 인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안적인 부분에서 아주 탁월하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세 가지의 장점이 있고 이 모든 기능이 지금 단 한 번의 터치로 통합이 돼서요. 단순 코인이나 뭐 지갑 프로젝트를 넘어서서 실제로 소비자나 소상공인 그리고 글로벌 마켓 모두가 또 내가 필요한 모든 금융이나 결제 기능까지 가장 쉽고 빠르게 투명하게 한 번에 쓰는 세상을 현실로 만들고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지금 인터링크 채굴 중이신 분들과 채굴 예정이신 분들 지금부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정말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인터링크 네트워크를 어떻게 빠르게 채굴할 수 있냐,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지금 인터링크 네트워크에선 단순히 이렇게 채굴만 하는 게 아니고요. 채굴 가속기 기능으로 남들보다 훨씬 빠르고 더 많이 토큰을 모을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. 예전처럼 똑같이 그냥 하루에 몇 번 이렇게 채굴 클릭만 하는 게 아니고 채굴 가속기를 쓰면 채굴 속도가 두 배에서 적어도 세 배 속도로 빠르게 뻥튀기가 되는 거고요. 매일 쌓이는 이 인터링크 코인 양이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. 자, 한마디로 뭐냐? 열심히 채굴하는 사람과 자, 채굴 가속기로 혜택 제대로 챙기는 사람의 스피드, 당연히 비교가 안 되겠죠. 자, 상장과 가까워질수록 빠르게 정말 한 개라도 모아놓는 사람이 정말 나중에 실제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두 배에서 세 배로 늘려주는 진짜 결정적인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커뮤니티 이벤트 참여하면 또 특별 보상까지 받을 수 있고요. 이렇게 모은 가속 보너스가 나중에 airdrop 그리고 상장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유 인센티브까지 실제로 내 자산이 돼서 돌아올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뒤늦게서야 더 채굴할 걸 이렇게 후회하는 것보다는 지금 바로 이 채굴 가속기 활용을 해서 내 인터링크 네트워크 지갑에 한 번에 토큰 부자 그리고 얼리 버드 실력자 자리를 먼저 선점을 하셔야 합니다. 자, 진짜 기회는 준비한 사람만 누리는 거고요. 채굴 가속기 보유 방법 지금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제 영상 하단 보시면 여기 더보기란이 있을 겁니다. 더보기란 클릭 후에 여기 링크 보이시죠? 참여 링크 클릭 후 전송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제이의 파이코인인 이 인터링크 네트워크의 가속화 시스템 바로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, 자, 여러분들 그동안 이 파이코인 상장 이슈 때문에 정말 말이 많았었죠. 지금 제이의 파이코인인 인터링크 네트워크 핸드폰 채굴 하나로 막대한 부를 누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고요. 초반 채굴자들에게는 베네핏을 제공하는 만큼 가속기는 필수로 보유하셔야 합니다. 대신 여러분들 이번 가속기 값은 딱 좋아요 단 하나만 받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좋아요 단 하나로 값어치 지불하시면 되니까요. 좋아요 한 번씩 필수로 눌러주시고요. 댓글로 또 상장 한 번만 남겨주시면 저도 여러분들의 힘 입어서 더욱 양질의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 영상 하단 더보기란 클릭 후에 참여 링크 보이실 겁니다. 참여 링크 클릭 후 전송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, 자, 그리고 제가 고정 댓글로도 적어드리니까 링크 클릭 후 전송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부분이 헷갈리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으로 문자 전송이라고 한번 남겨주시면 되고요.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초특급 힌트니까 이번엔 놓치지 마시고 꼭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